네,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실 때에 그 목적을 출애굽기 십구 장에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십구 장 육 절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십구 장 육 절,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니라. 아멘. 이 말씀은 시내산에서 모세를 산으로 부르셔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구원하신 궁극적인 이유는 모든 나라들을 향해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과 제사장이 되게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일에 가장 큰 걸림돌이 되는 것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가나안 땅에 만연한 우상숭배 문화였습니다. 이 우상숭배를 일삼는 이 문화는 인간의 죄악된 쾌락, 그것과 연결이 되어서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들을 멀어지게 만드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가장 가증스럽게 여기시고 분노하시는 일이 바로 우상숭배입니다. 그래서 모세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우상숭배에 대해서 철저하게 경고하고 교육하는 내용이 바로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우상숭배의 유혹은 정말 참기 힘든 유혹이었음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어, 고대 근동 문화를 보면은요, 그 우상숭배는 생계와 직결된 그런 일이었습니다. 그냥 저들이 할 일 없이 우상숭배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바알은 풍요를 상징하는 우상이고요. 그리고 아세라는 다산을 상징하는 그런 우상이었습니다. 이들이 먹고 살기 위해서 필요한 날씨, 그리고 농사, 이런 노동력을 주는 대상을 바알과 아세라로 생각하고, 그리고 자신들이 필요한 그 필요를 위해서 우상을 섬긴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들에게 경고하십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의 목적은 그 땅에서 그냥 생각 없이 잘 먹고 잘 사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수요 성경 공부 때에도 생각을 했지만 땅의 비옥한 정도를 생각하면은요, 가나안 땅보다 메소포타미아가 훨씬 좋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가나안 땅을 주십니다. 그리고 그 땅에서 하나님을 섬기라 라고 명령하십니다. 여러분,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목적이 자신들만 잘 먹고 잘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세우신 거룩한 제사장 나라가 되는 것, 이것이 주된 목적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본문에서 모세는 이들에게 하나님께서 가지고 계시는 그 목적을 일깨워주고 또 우상숭배에 대한 철저한 경고, 그리고 그 징벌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십오 절을 보면은요, 어떤 형상이든지 만들지 말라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호렙산 불길 중에서 너희에게 말씀하시던 날에 너희가 어떤 현, 형상도 보지 못하였은즉 너희는 깊이 삼가라. 형상을 만들지 말라라고 경고하는 말씀인데, 왜냐하면 형상은 하나님의 성품을 나타낼 수 없는 존재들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시내산에서 이스라엘 그 백성들에게 나타나시고 그들에게 말씀을 주실 때에 어떤 형상도 보지 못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뿐만 아니라 교회는 우상숭배의 요소를 과감하게 없애야 합니다. 제가 있던 필리핀에는요, 그 천주교가 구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가장 널리 퍼져 있는 종교가 천주교인데 정말 그 나라 어디 가든지 성당을 쉽게 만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특이한 것은 성모 마리아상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리고 자세히 보면 이 성모 마리아상의 발이 다 닳아 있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사람들이 성모 마리아상의 발을 한번 만지고, 그리고 자기 아픈 부분을 한번 만지고, 그리고 마리아상의 발을 한번 만지고 자기 자녀들의 머리를 한번 문지릅니다. 여러분, 이 일을 왜 하느냐? 바로 그 성모 마리아상이 이들에게 복을 줄 것으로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성모 마리아상뿐만 아니라 산토니뇨라는 흑인의 모습을 한 어린 예수상도 있습니다. 그것도 발이 다 아, 문드러져 있습니다. 다 닳아 없어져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을 어떤 형상으로 나타낼 수 없음을 우리는 유념해야 됩니다. 그리고 교회는 우상숭배의 요소를 철저하게 없애고 교회가 신령과 진정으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게 되도록 위해서 힘써야 될 것입니다. 우리가 중요하게 여겨야 할 것은 하나님의 모양, 형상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라는 사실을 꼭 마음에 새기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소멸하시는 불이시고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십삼 절, 이십사 절에 너희는 스스로 삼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와 세우신 언약을 잊지 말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금하신 어떤 형상의 우상도 조각하지 말라. 네 하나님 여호와는 소멸하시는 불이시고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시니라. 아멘. 우리는 이 말씀을 많이 오해합니다. 왜냐하면 질투라는 단어가 많이 부정적인 의미로 우리 가운데 사용되기 때문입니다. 질투하는 사람은 인격적으로 미성숙하거나 마음이 좁은 사람, 그런 사람들을 생각하게 되지요. 이렇게 마음이 좁은 상태에서 절대적인 힘까지 가지고 있으면 그 질투심으로 소멸하는 불을 일으키고 또 종잡을 수 없는 잘못된 어떤, 어, 그런, 어, 결과를 막 일으키는 그런 이미지를 상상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 말씀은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표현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기독교는 다른 종교를 품지 못하는 편협한 종교라고 비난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어떤 종교는 다른 종교를 모두 포용하고 또 모두에게 구원이 있다. 모든 종교에는 구원이 있다. 이렇게 가르치면서 함께 더불어 잘 살아보자. 싸우지 말고 평화롭게 살아보자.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사람들로 하여금 넓은 포용력을 강조하면서 지지를 얻어내기도 하지요. 하지만 우리가 믿는 하나님, 그리고 이 기독교의 진리는 비관용적인 것이 아니라 절대적인 것이다. 여러분, 이것을 우린 꼭 기억해야 됩니다. 기독교의 진리는 그 어떤 사람이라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구원을 얻을 수 있다는 그 어떤 종교보다도 넓고 관용적인 진리를 선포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절대적인 하나님으로 섬기는 이유는 우상숭배가 우주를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 그리고 죄인을 구원하신 구원주 하나님께 절대로 용납될 수 없는 범죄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사회에서도 범죄를 용납하는 것을 관용이라고 부르지는 않습니다. 범죄를 허용하고 용납하는 것은 무법 상태인 것입니다. 이것을 아름답게 포장할 수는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살아계셔서 참으로 우주를 통치하시는 우리 하나님을 섬기고 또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가진 이 기독교만이 절대적인 진리에 이르게 되는 줄 믿습니다. 모세는 오늘 말씀에서 가나안 땅에 들어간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시간을 지나며 가나안의 방식으로 그들의 삶이 변질되고 또 우상을 섬기고 인간성이 말살되고 정의를 멀리하고 불의를 따라갈 것을 예견하고 있습니다. 이십육 절 말씀을 보면은요, 이십육 절에 내가 오늘 천지를 불러 증거를 삼노니 너희가 요단을 건너가서 얻은 땅에서 속히 망할 것이라. 너희가 거기서 너희의 날이 길지 못하고 전멸될 것이니라. 하지만 그 순간에도 분명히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 상황에서 전심으로 하나님을 찾으라는 것입니다. 포기하지 말고 믿음을 지키는 그루터기로 남으라는 것입니다. 렘넌트, 남겨진 자들로 세워지라는 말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찾으려고 애쓰라고 지금 모세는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자비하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맺으신 그 언약을 기억하시고 그들을 버리지 않으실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삼십일 절입니다. 삼십일 절에 내 하나님 여호와는 자비하신 하나님이심이라. 그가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시며 너를 멸하지 아니하시며 네 조상들에게 행하신 맹세하신 언약을 잊지 아니하시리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 말씀보다 더 귀한 말씀은 없습니다. 우리는 우상숭배의 풍조와 맞서서 계속 저항해야 됩니다. 그렇게 남은 자로서, 렘넌트, 그루터기로서 우리의 사명을 다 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와 맺은 언약을 잊지 않으시고 우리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우상숭배에 대한 저항은 하나님을 향한 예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상숭배를 멀리하는 방법은요, 참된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에 힘쓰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하루가 하나님을 참으로 예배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리하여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예배가 되어 우리에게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놀라운 평강과 은혜를 우리가 소유하고 또 하나님께는 우리가 모든 영광을 올려드리는 우리 귀한 교회와 각 가정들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